70몇 년? 그럼 3D 회원님, 경주는 뭐가 유명합니까?
아유, 아빠 왔다.
아, 아빠 왔어?
너 이거 뭐 네가 떨어뜨린 거야? 문 앞에 있던데.
어? 그게 뭐야?
이거 뭐 그래?
나 본 적 없는데?
난 네가 떨어뜨린 줄 알았는데.
아니야.
오, 야, 근데 귀엽다 이거.
<laughs>
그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여기다가 이렇게 좀 장식 좀 해놓자.
장식?
어,
그래, 아빠 귀여우니까.
아 그래 그래.
이거를 너무 쳐다보고 있으니까 좀 그러네. 안 되겠다. 자, 에이. 어? 아까 돌려놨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빠! 아빠, 아빠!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아빠.
어,
내가 인형 분명히 돌려놨는데 다시 쳐다보고 있잖아.
네가 착각한 거겠지.
아니야, 분명히 돌렸단 말이야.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이게 자꾸 돌아가?
어.
그럼 모가지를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돌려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안 쳐다볼 거 아니야. 어이, 자주 왜 이래, 왜 이래. 돌아보지 마요. 자, 이렇게 자. 자, 이제 안 돌아보지?
아빠, 이게 더 무서워.
뭐가 무서워, 인형인데. 됐어, 저기, 빨리 작업이나 해, 저기.
그 머머리 인간 감히 내 머리를 돌려놔? 복수할 테다! 여기에 있으면 보고 깜짝 놀라겠지?
아우, 배 아파. 갑자기 아까 뭐 잘못 먹었나?
안 돼. 뭐 하는 거야? 그만두지 못해.
아파.
안 돼!
아이고, 배 아파.
안 된다고!
이거 왜 이렇게 안 풀려, 이거. 아, 빨리, 빨리 이거.
내 눈, 내 눈!
아이고.
제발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할게요.
아이고.
안 돼!
살렸다.
그만. 냄새가 아직도 안 빠져. 머머리, 머머리, 없는 머리 더 없게 만들어줄 테다.
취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왜 여기다가 이걸 또 구구는 갖다 놨어, 또. 아, 깜짝이야, 진짜. 아, 헤이, 귀엽긴 해, 이거. 아유, 구구가 선물로 준 건가? 너도 술 마실래? <laughs> 그래. 너도 마실래? 어, 맘껏 마셔라, 그래. <laughs> 마셔라, 그래. <laughs> 에, 취하지. 아, 이거 뭐, 안주 뭐 더 없나? 안주 할게. 안주. 이거 뭐, 이게 맞다. 이게 먹는 저 재질이 아니지? 아, 힘들어. 아휴. 아, 너무 많이 마셨네. 잠깐만. 어디 갔어? 아, 원래 없지. <laughs> 원래 없어. 맞아. 맞아요. 이게 원래 없어요. 이게. 넌 맞네? 이씨, 이 집주인이, 응? 머리가 이게 없는데 네가 뭔데 머리가 많아, 이거.
안 돼. 뭐 하는 거야?
너도 머리, 어?
그만두지 못해.
이게 이렇게, 어?
안 돼! 안 된다고!
자, 이제, 어?
안 돼.
머머리 쌤처럼 만들어줄게요.
안 돼.
자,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야 머머리 스타일이 완성이 되네. 또 뭐 이렇게, 어? 누가 머리 이렇게 긴 머리 하래, 어? 위배, 예? 교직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그치, 그치. 요렇게, 어? 아유, 예쁘다. 얼마나 예뻐, 이거 머리 이렇게, 어? 밀게 돼가지고, 아유. <laughs> 이게, <laughs> 자, 더 넓어져라. 이마야, 더 넓어져라. <laughs> 에, 이마야. 이제 좀 닮아졌네. 아유, 더 마셔야 되는데 뭐 먹을 거 없나? 내가 저쪽에 아유, 아이고. 아유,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유, 이게, 아유, 이거 어떻게 해. 이게 다 분해됐네, 이거. 이거, 아유, 이게 빨리 이거 구구가 일어나기 전에 이거 다시 만들어. 이거 어떻게 생겼더라, 원래? 이게 이렇게 됐던가? 이게 이렇게인가? 잠깐만. <laughs> 완성했다. <laughs> 그래, 그래. 이렇게 생겼어, 이게. 요게 요렇게. 아. 에휴, 맞아, 이게 더듬이 있어. 맞아, 맞아. 예, 8, 8, 8, 8. 이게 더 귀여워. <laughs> 저기. 아휴, 너무 많이 마셨다. 자러 가야겠다. 아휴, 지금. 아.
하, 힘들어서 못 살겠다. 다른 집 가든지 해야지.